황희석, 비열하고 비겁한 놈. 이것은 윤석열의 범죄 행위. 양아치도 이렇게 하지 않는다. 가만두지 않는다. 아울러 부화뇌동한 검사와 정치인, 끝을 한번 보자. 법무부 장관과 공수처장에 요구한다. 일국의 검찰총장이라는 작자가 군사정권 시절 국정원이나 하던 권력형 범죄와 사찰 행위를 서슴지 않고 저질렀다. 거기에 부화뇌동한 현직 검사가 있고 그 윗선도 있었을 가능성이 크다. 법무부 장관과 공수처장이 이제까지 검찰개혁과 공직기강을 위해 무엇을 했는지 내 머릿속에 떠오르는 것이 없다. 하여 지방문에 올릴 관직 하나 차지한 것으로 만족하고 뭉개면서 세월을 보내는 것에만 목적을 두지 않는다면 이번 사건은 현직 검찰총장과 검사들의 준반란 행위, 정치개입 행위, 권력형 범죄의 다름 아님을 인식하고 곧바로 조치를 취해야 한다. 법무부 장관과 공수처장은 자신이 무엇을 할 수 있고 무엇을 해야 하는지 잘 알 것이다. 바로 이 행위에 관여한 검사들을 찾아내 감찰하고 징계하고 범죄 행위를 밝혀 기소하고 처벌하도록 하는 것이다. 이런 일을 그냥 넘길 때 똑같은 일이 반복된다는 것을 우리는 역사를 통해 배웠다. 한동훈의 휴대전화. 왜 한동훈의 휴대전화가 중요한지 나는 다시 한번 생각한다. 윤석열의 메시지가 그 안에 있을 것이라고 나는 믿고 있다. 한동훈의 휴대전화가 압수되었다고 보고를 받은 윤석열이 왜 한동안 얼이 빠져 있었는지 오늘 이를 보면 알만하지 않는가. 대검은 도대체 뭘 하고 있는지 모르겠다. 윤석열의 또 다른 범죄도 의심한다. 이것뿐이랴. 김학의 법무차관의 출국 시도를 미수에 그치게 했던 사람들을 도리어 억지로 수사하고 기소한 것에는 윤석열이 관여 안 했을 것 같아. 조국 장관에 대한 수사 개시와 수사 정보 언론 흘리기에는 윤석열이 관여 안 했을 것 같아. 자기 장모와 처에 대한 수사의 진행을 막는 데는 윤석열이 관여 안 했을 것 같아. 그렇게 하고도 남을 놈 아닌가. 황희석.